오늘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실패한 인생들을 바라보며 당신의 그 약속하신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들을 사용하셔야 되는데 얼마나 속이 터지셨을까. 맨날 뒤통수 때리고 맨날 배반하고 맨날 우상숭배하고, 그런데도 우리 하나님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래 돌아오기만 해, 돌아오기만 해, 내가 언제든지 받아줄게, 언제든지 다시 세워줄게. 그렇게 참고 참고 참으시다가 구약에서 결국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자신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신약에 와서는 자신이 몸소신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오시죠. 내려오셔가지고 또 어떻게 해요? 가난한 자들과 연약한 자들과 함께 동고동락하시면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말씀으로 위로하시고 그들을 치료하시고, 결국은 어떻게 해요? 또 십자가에 그렇게 힘없이 달려 고통받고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걸 생각하면 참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면 참 마음이 아픕니다. 만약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었다면요, 우리는 벌써 다 작살내고 끝났을 거예요. 이거는 못 참아가지고 그냥 아우 끝이야, 끝, 끝, 끝. 진절머리 난다. 아우 그냥 다 그냥 이번에는 물로 끝냈으니까 이번에는 불을 좀 더 일찍 사용해서 싹 다 태워 죽여버릴 것이다 이러고 끝냈을 텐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다르게 끝까지 참고 인내하시고 우리를 기다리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 기다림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의 은혜와 선물로 다가온 줄 믿습니다. 이제 마태복음을 통하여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언약이 신약에 와서 어떻게 성취되어 가는지를 살펴보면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에 더욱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